흔해빠진 스마트폰 스탠드가 없어서 구매한 아크릴 스탠드, 덤으로 들어있는 라이트 노벨. 흔해빠진 직업으로 이세계 최강 9권 특별판에 포함되어 있는 아크릴 스탠드 살펴볼게요. 왜 구매했을까요? 정말 스마트폰 아크릴 스탠드가 필요해서 구매한 것일까요? 라이트노벨에 등장하는 유에라는 캐릭터의 일러가 있어서 구매한 것일까요? 솔직히 말한다면 유에 몰라요. 왜냐고요? 특별판 구매와 함께 같이 포함된 9권까지 책을 보유하고 있습니다만 아직 읽지를 않았다는 거죠. 현재 모두 밀봉 상태로 책장에 DP용으로 전락한 상태입니다. 지금 생각해보니 책장에 있는 것도 아니고 박스 안에 보관 상태겠구나. 책을 구매해놓고 읽지는 않고 단지 박스에 보관하는 이상한 취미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되겠지만 핑계를 대자면 시간 때문에 읽지 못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런 영상을 만들 시간은 있는 거고? 라고 질문을 던질 수 있겠지만 일단 이 부분은 넘어가고요. 바로 개봉을 하여 책 가격을 제외한 16,000원의 가치가 있는 아크릴 스탠드인지 살펴보자고요. 개봉을 하면 아크릴 스탠드와 흔해빠진 직업으로 이세계 최강 9권 외에는 없습니다. 책 전면 커버에 책갈피가 보이죠? 요즘은 책 사이에 책갈피를 끼워 넣지 않고 책 앞면 커버에 책갈피가 보이게 배치하더군요. 특별판 개봉 영상은 아크릴 스탠드이기 때문에 책 개봉은 하지 않아요. 캐릭터가 유해라고 하는데 이 책을 읽지 않았기 때문에 누구인지 모르죠. 저는. 아크릴 소재 단가가 비싸다고 하지만 특별판 가격이 23,000원, 라이트노벨 책값이 7,000원이라고 치면 아크릴 스탠드 가격이 16,000원이라는 소리인데 그 정도의 값어치는 하지 않는 것 같아요. 고가의 아크릴 스탠드를 구매한 듯 싶은 기분이에요. 순수하게 이 책의 팬이시라면 만족하겠지만 저 같은 사람한테는 비싸다는 느낌만 드는군요. 그래도 돈 주고 구매했으니 스마트폰 거치대로는 활용을 해야겠죠. 책 개봉은 하지 않을 거예요. 개봉을 해도 누가 누구인지 설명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특별판의 구매 여부는 여러분의 선택이기 때문에 과연 이게 나한테 값어치가 있는 것인지 여러분들이 판단하세요. 팬이시라면 고민 같은 거 필요 없이 바로 구매를 하겠죠. 특별판 같은 경우 예약 후 정식 출간되면 품절이 되는 것 같은데 아직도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가격적인 메리트가 떨어지는 것인지 구성품이 여러분들에게 실망을 준 것인지 9권까지 꾸준하게 출간이 되었는데 인기 문제인지 저로서는 판단이 서지 않지만 간혹 이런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조만간 품절이 되겠지요. 정말 오랜만에 라이트노벨 책을 개봉한 것은 아니고 특별판에 포함된 구성품을 살펴봤네요. 개인적으로 실망을 했지만 그래도 구매를 했으니 사용을 해야겠죠. 그럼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보아요. 언제나 시청 고마워요. 감사합니다.